베드로 사도는 온 세상에 흩어져 나그네로 살아가는 성도들, 또 고난과 아픔과 또 걱정과 근심에 쌓인 성도들에게 산 소망이 있음을 증거하였지요. 그 산 소망은 무엇이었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꼭 붙잡고 견디어내고 인내하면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믿음으로, 이 소망으로 우리는 때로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우리의 인생을 견디어내고 우리 앞에 있는 고난을 이겨내게 되어지지요. 아프리카 밀림지대에 파견된 어떤 병사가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소대는요, 이 밀림 한가운데 적에게 포위당하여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홀로 그 병사만 살아남았지요. 사람들은 그 소대 사람들이 다 죽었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6개월 뒤에 그 병사만 홀로 이 밀림을 헤쳐나와 구조되었지요. 그를 발견하였을 때 사람들은 그가 손에 꼭 쥐고 있는 지도가 있음을 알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 역시 밀림 지도가 있어서, 밀림의 지도가 있어서 이렇게 살아나온 거야 라고 말을 하였죠. 그런데 그가 펼쳐 보인 그 지도는 지금 헤쳐나온 밀림에 관한 지도가 아니라 바로 영국의 지하철 지도였답니다. 그 청년, 그 병사는요, 어렵고 힘든 순간마다 이 영국 지하철 그림을 펴놓고는 나는 반드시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소망을 품고 그 어려움을 견디내었다고 합니다. 희망을 되새기며 그 밀림을 헤쳐나올 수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 병사는 영국 지하철 지도가 그에게 희망이고 소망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희망과 소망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희망, 소망은요, 이 영국 지하철 지도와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소망, 우리에게 주신 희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고 있고, 또 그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이 소망을 부여잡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어려운 순간이 닥쳐도 우리의 믿음이 결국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여 줄 것이고, 그 마지막 때에 부활하신 그리고 다시 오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베드로 사도는 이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베드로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먼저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고 합니다. 1세기 사람들이 먼 곳을 여행을 떠날 때 특별히 달리거나 또 빠른 걸음으로 그 목적지에 가려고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출발하기 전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겉옷을 동이어 매는 것입니다. 헐거운 겉옷을 모아 끈으로 동여 맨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생각하며 베드로 사도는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너희의 생각을 하나로 모으라. 너희의 마음이 하나님을 위해 일할 때 그 어떤 것도 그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꼭 동여 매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근신하라라고 말하고 있지요. 근신은 말이나 행동을 삼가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이 근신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하는데, 우리는 낙심의 말과 행동을 버리고 또 절망의 말과 행동을 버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셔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가 참 소망을 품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반드시 다시 오셔서 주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을 온전히 구원하여 주실 것이고 영화롭게 변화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소망을 품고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망뿐 아니라 약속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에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는 무엇일까요? 주께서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주께서 다 알아주실 것입니다. 주께서 다 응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주실 은혜인 것이지요. 우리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을 견디어내고 인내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 사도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부탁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또한 이제 베드로 사도는 14절에서 16절까지 믿음이 없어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던 우리의 모습을 버리고 우리를 부르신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쫓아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분명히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거룩한 자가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은 변화되었습니다. 이것은요, 거지에서 왕자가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에 하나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고 그것이 바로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은 세상과 달라야 하지요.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그 모습을 따라 닮아가야 합니다. 이것은요, 내가 깨끗해야지, 내가 정결해야지 라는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시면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것이 거룩한 것이 아니냐라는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렇게 거룩을 이루어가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17절에서 외모로 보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공명정대하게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외적 모양이나 가식에 의하여 결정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요, 때로는 어떠한 얼굴 뒤에 숨기도 합니다. 또 숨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요, 그럴듯하게 보일 수 있기에 거짓을 사실인 양 꾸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이 모든 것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에 속임을 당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즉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그 행위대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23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셨지요. 그들을 향하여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 라고 질책하시기도 하셨고요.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라고 꾸짖기도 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가면을 쓰고 외모를 그럴듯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무엇을 알고 계셨지요? 그들의 중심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회칠한 무덤이다 라고 질책하기도 하셨습니다. 결국 가식은 또 외모는 심판의 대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심을 아시기에 우리가 그 중심대로 행하는 것을 하나님은 그 공의와 정의대로 심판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어떤 일을 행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일을 행하다가 성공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중심을 아시기 때문에 그 공의대로 그 정의대로 다 갚아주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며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권면은 무엇입니까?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외모를 보지 않고 그 중심을 알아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기에 이 나그네와 같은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내야 함을 분명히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영원한 그 나라이지요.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나그네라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우리의 인생길은 나그네와 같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 발을 딛고 이곳에 살아가지만 이곳이 영원한 곳이 아니지요. 우리 육신의 장막이 있을 동안은 이곳에 있지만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영원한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욕을 따르지 말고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며 우리의 영혼을 보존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시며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아시고 그 중심대로 행하는 우리의 행위, 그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심이 무엇으로 얻어지는 것인지, 우리의 구원이 누구로 인하여 얻어진 것인지 다시 한번 강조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은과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그 당시나 지금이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은과 금이기도 하죠. 어느 나라 어느 곳에서나 이 은과 금은 값어치가 인정받고 귀중한 것으로 취급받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는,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는 이 모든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 땅에 아무리 많은 부귀영화를 누려도 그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가식적인 서기관 바리새인들도 그것으로 구원을 얻지 못했지요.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자는 부자로 죽었고 거지 나사로는 거지로 죽었습니다. 이 땅에서는 두 사람의 삶의 격차가 너무나 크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죽음 이후에 이 두 사람의 격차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차이가 나지요. 그 사이는 건널 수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값진 것이라도 그 차이를 메꾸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권세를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또 가식적인 세상의 어떤 모습을 가질지라도 우리는 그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깊은 계곡에 다리가 되어주신 분이 있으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온전한 구원자가 되어주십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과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흠이 없고 점이 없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의 피가 보배로운 피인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제물을 드리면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을 드렸던 것이지요. 그 이유는 흠이 없고 점이 없어야 그 제물을 드리는 자의 흠과 그 티를 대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이와 같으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최고 재판 기관은 빌라도의 법정이었습니다. 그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음이 드러났지요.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아멘. 그 당시 가장 최고의 재판장, 그곳 법정인 빌라도의 그 법정 앞에서 예수님의 죄가 없음이 분명하게 선포되어졌습니다. 흠도 점도 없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민란을 두려워하여 결국 무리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지요. 그리고 빌라도가 한 행위가 무엇이었습니까? 마태복음 27장 24절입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아멘. 자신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에 아무런 죄가 없음을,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무런 죄가 없다라는 것을 그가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이처럼 예수님은 무죄하셨습니다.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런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살과 피를 내어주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분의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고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영원한 하늘나라의 시민이 되게 하였고 죄의 종으로 살아가던 우리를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 보배로운 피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은과 금같이 없어질 것, 나의 공로, 나의 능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조건, 우리의 가지고 있는 자격이 아니라 바로 흠도 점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다 내어놓으셨던 것이지요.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놀라운 일은 우연히 되어진 것이 아니다. 그냥 우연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운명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오래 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그 섭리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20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구약은 오실 메시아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 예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실 메시아, 그분의 말씀이 선포되어졌고 그 말씀대로 말세, 즉 하나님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던 것이지요. 우리는 우연히 구원 얻은 그런 백성 존재가 아닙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시고 여러분을 때가 되어 부르셨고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롭게 하시고 또 주님 오실 그날에 반드시 영화롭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오심은 마지막 때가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이제 부활하고 승천하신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이 창조된 모든 피조물의 끝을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모습은 어때야 합니까? 바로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가져다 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믿음과 소망을 우리가 부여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21절에서는 우리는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처럼 주님 다시 오실 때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을 믿고 또 그 부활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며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은 나그네의 삶임을 베드로 사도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이 다가 아니에요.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하여 영화롭게 하여 주실 것이지요. 그러면 그 삶을 믿고 따르는 우리의 삶이 또한 어때해야 함을 22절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믿음과 우리를 구원하실 그 구원의 믿음과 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요, 제일 먼저 진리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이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하며 우리의 허물이 있음을 자백하며 우리의 영혼을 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지하여 회개하며 정결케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을 뜨겁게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거룩한 모습인 것입니다. 진리에 순종하고 우리의 영혼을 늘 정결케 하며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지요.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거룩한 척 늘 보여주었지만 그러나 그 중심에는 순종이 없었고 자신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지 않았고 특별히 사랑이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늘 자신은 위대하고 대단하고 평범한 사람들은 다 죄인이고 죄인이다라고 생각하며 늘 교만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바울 사도는 오늘 이 편지를 통하여 흩어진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 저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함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진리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영혼을 정결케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주의 백성이 행할 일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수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수많은 것들을 바라보며 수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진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늘 정결케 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결하게 할 때 우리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이 참 평안을 부어주실 것이고 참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며 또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감당하게 하여 주십니다. 또한 특별히 우리가 뜨겁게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다 저를 비롯하여 다 죄인이었습니다. 이 죄인이 오직 용서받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낮은 자세로 늘 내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서로를 겸손히 섬기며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 사도께서 우리에게 부탁하는 부탁인 것이지요. 그러면서 베드로 사도는 23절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거듭났는데 그것은 죄의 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방식, 세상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진리에 순종하고 영혼을 정결케 하며 뜨겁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자녀의 모습입니다. 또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은 세세토록 변함이 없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그때 우리를 영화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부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또 근신하시기 바랍니다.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절망의 말, 행동은 버리시고 낙심의 말, 행동은 버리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진리에 순종하고 영혼을 정결케 하며 뜨겁게 사랑하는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